좀 잘라야 되겠죠?
응.
잘라야 되겠죠?
잘라야지.
돼지고기 다, 다 넣고요.
돼지고기 넣고,
예?
돼지고기 넣고, 볶아야지.
예, 이제 기름, 기름 한 방울 동글동글 이거, 이거 좀 풀려고요.
기름 한 방울 떨구고, 내가 할게.
음. 이렇게 하고 고춧가루 좀 넣고 이제 볶는 거예요.
볶는 거야.
예.
물이, 물이 모자라겠다.
볶아요.
응,
예.
응,
좀 볶아요. 볶아요. 물 불 거니까.
응,
예, 볶아요. 맛있게.
응.
달달달.
달달달하게
예, 좀 볶아요. 돼지고기 좀 익게.
익어야 되니까.
예. 됐죠?
응.
물 조금 더 가져와요. 된 거 같은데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됐나? 좀 더 가져와야 돼. 응,
어제 그저께 쓰고 남은 거 없어요. 그게. 예?
응.
응.
조심해. 손 조심해.
응. 또 그저께처럼 또 그렇게 될까봐. 두 개 다 넣을래요?
홍시 하나만 넣어. 두 개 다 넣어야지 맛있는데.
네, 두 개 다 넣어요.
응. 하나 얼마 안 돼.
응. 오늘 먹고도 뭐 내일 먹고도 돼요.
공, 꽁치 통조림 두 개 들어가고.
가족이네.
가득이지. 통조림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
응. 이것도 넣어요.
응, 두부도 넣고.
간은 나중에 보면 되니까.
어이구. 응, 한번 푹 끓여야 돼. 오, 맛있는 냄새 난다.
이제 파하고 마늘 좀 넣어야 되겠죠?
응. 파 좀 넣고, 마늘 좀 넣고.
마늘 좀 넣고 고춧가루 넣었으니까.
응. 음, 너무 많이 넣었다, 마늘.
아, 마늘 많이 넣어야 돼요. 응?
응.
씻었어요. 응?
응. 좀 넣어.
미원, 아니, 숟가락. 좀.
먹어봐요.
야, 미원 넣으니까 맛있다.
응.
<laughs> 미원 넣으니까 조금 난데. 조미료의 힘인가? 통조림 자체가, 국물 자체가 맛있어. 돼지고기 또 나오고 맛있고.
이 끓으면 더 맛, 끓으면 더 맛있어요.
돼지고기도 끓으면 맛있지. 응. 어우, 오리는 게 힘들다. 아, 안에 파는 게 힘든데.
응.
파는 게 힘드네. 파는 게 왜 이렇게 힘들지?
나 봐봐, 자기야.
응.
이렇게 했잖아. 응?
응.
이렇게 오려. 응?
응.
이렇게 오려. 손빌. 응?
이거 소금물이지?
응.
소금물에 담가놓은 거지, 자기야.
응. 이렇게 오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오려.
어이, 빵꾸 났다. 어이, 에이, 에이.
아무나 괜찮아.
다 빵꾸 났다. 이건 안 되겠다.
안 되면 내비둬. 이렇게 오려. 응?
오, 어렵다.
응. 그러니까 드세요, 뭐야. 그거 가지고 이래갖고. 이것도 빵꾸 나도 괜찮아. 이걸 양념을 넣, 넣을 거니까. 응?
잠깐, 숟가락을 가지고, 철 숟가락.
이쪽으로 이렇게.
숟가락을 한번 해볼게.
칼로 해야지. 이렇게 빵꾸 나도 괜찮다고, 자기야. 칼로 하라고, 칼로. 응?
완전히 빵꾸 났는데?
그러니까 괜찮다고, 양념이 들어가니까. 어?
응.
양념을 얹으니까 괜찮다고. 빵꾸 내야지. 안 내면 안 된다고. 빵꾸 내도 괜찮다고, 자기야. 어? 그 양념이 들어간다, 빵꾸 안에. 어?
양념이, 빵꾸 나면 양념이 안 쏟아지나?
아, 괜찮다고.
괜찮다고?
응. 빵꾸 내도 괜찮다고 그랬어.
내가 볼 때는 요리 실패할 것 같은데, 이거.
아유, 해요, 글쎄. 내 말대로. 어?
응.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서 빵꾸 낼 수밖에 없어요. 예? 빵꾸 나야지 이제 그 음식이 보이잖아요.
응. 응.
뭔 말인지 알죠?
응.
이렇게 빵꾸를 내야지만 음식이 보이잖아요. 요 안에다가 넣으니까 음식을. 어?
응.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집에도 보이잖아요. 예?
응.
요거 넣었잖아요. 그죠?
음.
넣어서 이렇게. 알았죠?
음. 다 넣어야겠는데, 지금?
가만히 요거 조금 조금씩 넣고요. 그거 넣는 게 문제가 아니니까 요런 거 가에 떨어진 거 안 떨어지게 해야 되잖아요.
음.
떨어지니까 그거 좀 집어서 똑바로 해줘요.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음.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음.
이렇게 안에다가 가지는 소금을 넣었으니까 간이 뱄겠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짭짤해야 되겠죠. 저거 됐으면 한번 비벼봐요. 어. 불 조금 더 올려야 되겠다.
어, 이거 봐. 이거 봐, 자기야. 재료가 다, 이거, 이- 내가 뭐, 다, 내, 다 떠진다 그랬잖아, 재료.
응. 아, 그렇게 비비는 게 아니니까. 아니, 그거 좀 이렇게, 그, 그렇게 숟가락, 비비는 건 젓가락으로 곱게 비비면 숟가락으로 곱게 비벼야지.
이거 봐봐.
에휴, 안 되겠다. 자기 하지 마. 내가 하지. 어? 천천히 이래봐.
응. 아니, 아니, 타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 돼.
안 타, 안 타. 불 조절을 했으니까. 어?
응.
불 조절을 했으니까. 그, 이 안에다 넣으면 되니까. 또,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넣으면 되니까. 어? 그대로 좀 넣으려고.
응.
고양이 나이 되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부입니다.
예. 오늘 날씨가 엄청 덥지?
더워.
응.
응.
<laughs> 엄청 더워요, 진짜.
응.
그리고요, 아, 오늘은요, 가지 있잖아요. 가지 부침개를 해봤어요.
가지 부침개.
예. 오늘 이거 좀 배웠어요, 제가. <laughs> 배워갖고요.
음. 음.
해봤어요. 그리고 오랜만에 고등어, 꽁치.
꽁치. 꽁치, 꽁치, 돼지고기 꽁치 김치찌개요.
예. 예.
돼지고기도 들어가고, 꽁치 통조림. 예, 꽁치 통조림 김치찌개.
예. 예. 이 양반이 맛있게 먹거든요, 이걸요.
인사하고. 응.
그래갖고 서방님 생각해서 빨랑했죠.
음.
<laughs> 인사해야지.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먹자.
음. 음.
어때?
맛있다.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해야지.
맛있어.
응, 괜찮아?
음.
난 짭짤한데.
짭짤해야죠.
음.
이거 한번 먹어볼까? 아, 가지로 만든 거거든요.
아.
안에 당근하고 양파에 좀 들어갔는데 따뜻할 때보다 식으니까 더 맛있다.
식으면 돼 괜찮다 했잖아.
음.
아까 그지?
음.
큰 게 젓가락, <laughs> 젓가락이 불편해갖고 좋은 걸 샀어요. 그지?
음.
이게 맛있을 것 같아. 가지가 영양가도 좋고.
음.
음. 가지 먹어봐 맛있다.
음. 맛있네.
그냥 무쳐 먹는 거하고 맛이 틀리네. 그지?
음. 괜찮은데?
음. 나도 처음 해봤는데 괜찮은데.
음.
음. 젓가락이 조그만하게 잘 집혀지냐.
잘 돼?
음. 조그만하니까.
음.
잘 집혀지냐. 음, 반찬 성공했다, 자기야.
음?
응?
음.
간도 맞고 반찬 성공했다고.
음. 맛있네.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음.
역시 찌개는 신김치야.
음.
응.
김치 들어가야지.
응.
국물이 얼큰하게 맛있대요.
응. 역시 신김치야.
음.
음. 이거 좀 떠봐봐. 음. 찌개가 왜 맛있는지 아나?
응.
우리가 키운 파 있지?
응.
그거 엄청 넣었어. 이제 없으니까.
파.
응. 우리가 키운 파. 그게 맛있어.
찌개가 근데 돼지고기, 돼지고기하고 꽁치 들어가면은 원래 맛있어.
찌개 엄청 맛있는데 진짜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국물 자체가 칼칼하잖아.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맛있네.
응.
이것도 처음에서 서툴러서 그러면
응.
두 번째는 잘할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그리고 가지가 큰 거가 돼 이제.
그렇지.
아까 내가 마트에서 큰 거 샀잖아.
응.
가지가 커야 돼.
응. 밥 덮어야겠다.
봐.
잘 더 줄까?
난 안 먹어.
국 좀 덮어야겠다. 찌개 좀 덮고. 밥을 좀 말아 먹어야 되니까 국물 좀 있게.
어, 뜨거워.
아, 국물 맛있네.
음.
국물 끝내주네.
음.
자꾸 먹다 보니까 안 짜네. 아까는 짰었는데.
아, 뜨거워.
시켜서 먹어.
음. 반반을 먹었어.
응. 시켜갖고.
자기 가지 안 먹어?
응. 나 많이 먹었는데. 가지 많이 먹었어. 응. 숟가락으로 요거 먹어 맛있어. 응.
응.
숟가락으로.
응.
잘 먹었다.
응.
맛있게 잘 먹었다. 음. 바람에 뒷머리가 빠져나오네. 잔머리가. 어?
바람 불어가지고.
어, 바람에 빠져.
선풍기 바람에.
선풍기 바람. 잔머리가 빠져나.
아우, 국물 좋다.
맛있게 잘 먹었다.
응.
반찬도 간단하면서. 그지?
응. 맛있는데?
맛있죠?
응.
식으면 더 맛있지.
응.
음. 음.
음.
지금은 더 맛있죠.
음.
천천히 먹어라.
고소하다.
천천히 먹으라 엉치나.
함께 먹는 거야.
갑자기 막 두 개씩 막 들어가나. <laughs>
물렁물렁하잖아.
응.
가지는, 가지는 입에서 녹아. 부드럽기 때문에.
응. 웃긴다, 먹는 거 보니까.
음. 인사하고.
인사해야지.
음.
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